괜찮아, 괜찮아. 나 아무, 아무도 못 들었어.
아, 내려갈게요, 여러분. 내려가겠다. 근데 왜 이렇게 일찍 가세요?
네?
왜 이렇게 일찍 가세요?
아, 저 섬 살아가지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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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요?
섬 살아가지고.
섬을 산다고요?
네, 그래서 막차가 일찍 끝나요.
아, 막차 일찍 끝난다.
네.
네, 걸어가시죠, 같이. 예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어, 인하공전, 항공과.
안녕하세요.
자, 그러면 앞으로 그러면은 뭐 할 건데요?
네?
앞으로 뭐 할 거예요?
앞으로 열심히 공부할 겁니다.
그러니까 공부해서 뭐, 뭐 하고 싶다 이런 거 있잖아요.
어, 취업을 잘하고 싶습니다.
자, 잠깐만, 내가 이쪽으로 가겠다. 잠시만요. 요렇게, 요렇게 가겠다. 요렇게. 예. 어떤 걸 잘하고 싶다?
공부를 잘하고 싶습니다.
공부를 잘하고 싶다. 공부 잘해서 어떻게, 어떻게 할 건데요?
취업을 잘하고 싶습니다.
어디 취업하고? 뭐 대한항공? 아시아나항공?
항공사 쪽에 취업하면 좋겠습니다.
아, 그치. 찝쩍대지 말고 보내주라고 하시는데 찝쩍대는 게 아니라 여러분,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거잖아요. 어? 뭘 찝쩍댄데 찝쩍대기는. 태워주자고? 태워다 주자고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물어볼게, 대장한테. 여보, 어? 아, 네, 알겠습니다. 들었죠, 여러분? 안 된답니다. <laughs> 네. 컨텐츠잖아 하시는데, 안 돼요. 예. 안 돼. 어, 좆될 수도 있어.
괜찮나요? 네.
예, 좆될 수도 있어요. 근데, 근데 여자는 밤길 조심해야 되는 거 알죠?
네.
만약에 어떤 남자가 다가온다, 어떻게 해야 돼요? 아니요, 심호흡을 깊게 들여 마신 다음에, 아! 이렇게, <laughs> 그렇게 하면 돼요. 알았죠? 그러면 도망갑니다. 아시겠죠? 별명 있으세요?
별명, 저 외지대 닮았다는 소리 좀 들어.
외지래요?
죄송합니다! <laughs>
솔직히 말해서 외지래보다 이뻐요. 참, 철구형이랑 푸파할 때 내가 외지래 왔었거든. 예. 솔직히 외지래보다 이뻐. 인정. 진짜 인정. 삼백사 번 왔어! 왔어, 왔어, 왔어.
깜짝이야, 왜.
네, 조심히 가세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안녕.
어, 안녕히, 네.
안녕. 네, 빨리 가세요. 안녕. 잘 가.
안녕히 계세요.
잘 가요. 네, 잘 가요. 네. 갔어요. 네, 갔어요. 잘 가요. 잘 가. 안녕. 네. 고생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고맙습니다. 네. 네, 자바와 다시 하시는데 안 되지. 네. 다시 나는 구월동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 네. 여러분 올라갈게요, 여러분. 네.
사진 한번 찍어주세요.
아, 찍을게요, 찍을게요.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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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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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시는 거 아니죠?
아니요, 아유, 아유, 죄송합니다.
아, 예. 예, 때리, 아, 때리시는 줄 알고, 아, 예, 때리시는 줄 알고, 예.
대한민국의 힘!
아, 대한민국 힘.
거꾸로 찍은 거 아니야?
아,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
똑바로 찍어!
예. 찍었습니다, 찍었습니다, 찍었습니다.
찍었어?
예. 안녕하세요. 감, 어, 저, 엄청 잘생기셨네.
아, 멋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와!
감사합니다. 네. 네. 아, 뭐 할까? 한 개 감사합니다. 팽가이 감사합니다. 네. 안녕. 어, 너 왜 머리 잘랐어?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인사해줘.
잠깐만. 아, 너랑 너랑 친구구나. 근데 너가 거짓말쟁이고.
빠른 년생이에요. 아, 잠깐만.
너 안 찍어, 너 안 찍어. 얘 찍는 거야, 지금. 너 안 찍어. 어, 남자친구 없답니다, 여러분. 남자친구 없지, 너네?
저 남자친구 없어요.
남자친구 없답니다. 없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네. 아, 얘, 얘네는 스무 살이에요. 스무 살이고, 얘 혼자 빠른 년생. 얘 우리 가게 거짓말로 들어와다 걸렸잖아, 바로. 바로 잡아냈어.
오늘 가기로 했어요, 거기.
어디요?
거기요.
드링코 한다고요? 주택이 맞으실래요? <laughs> 미성년자 안 됩니다. 예. 얘들아, 받지 마라. 뚫리면 뒤진다. 어? 우리 미녀 군단들. 얘들아, 오늘 뭐하고 놀 거냐?
네? 오늘 드링크 가기로.
아, 안 된다고. 아, 드링코 잡고 오냐고. 드링코 안 된다고. 유진아, 같이 가. 야, 오빠 옆에서 왜 장난하냐, 지금? 가자, 유진아.
네, 가시죠.
오빠 모셔.
가시죠.
설마 나도 신분증 검사하는 거 아니겠지?
할 수도 있어요.
야, 근데 야, 우리 방 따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, 노래하려면?
맞아요.
안녕하세요. 네.
아, 저 신분증 가져왔어요.
아, 신분증 빨리 보여줘라. 아, 저 구십 년생인데요? 저 링콘 노래타운 사장인데, 여기. 잠시만요.
경찰 안 오셨어요?
경찰, 저희 미성년자, 예.
저희 지금 돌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 아, 저희는 진짜 완전 씨씨티비 많이 하고 딱 검사 딱 확실하게 하거든요. 감사합니다. 아, 네.
어디요?
유진아, 돈 넣어봐.
팔, 팔만, 아, 갈래? 아니, 그냥 여기.
아, 돈 넣어봐, 빨리. 아씨, 짜증나게 하지 말고.
괜찮아, 괜찮아. 나 아, 아무, 아무도 모르고 있었어요. 뭐 하는 거지?
아씨.
박자 맞출 줄 모르세요?
아니, 아, 댓글이 진짜 너무 심하잖아.
왜요, 왜요?
아, 알았어.
가성 안 되세요?
다 가져간 그 여자 한테는 정말 사랑했던 그 여자 다 믿었었어 바보같이.
네, 가성이에요, 어차피. 맞아. 맞아, 맞아.
여자는 다 똑같나 봐. 아, 야.